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은 순댓국이 아닐까요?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순댓국입니다. 밀키트 제품으로 쉽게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얼큰 순댓국과 전통 순댓국입니다. 기호에 따라 선택하세요. 가장 중요한 상품 구성 확인합니다. 얼큰 순댓국은 건더기, 사골 육수, 분말 스프가 들어있습니다. 전통 순댓국은 들깨가루 스프가 들어있네요. 지니라보가 조리된 후 건더기 양을 확인해봅니다. 순대 다섯 개, 머릿고기, 오소리 감투 등 푸짐하네요. 통통한 순대 확인해보세요. 조리법은 간단합니다. 물 삼백육십 밀리리터, 종이컵으로 두 컵 반을 준비하세요. 사골 육수, 분말 스프, 건더기를 함께 넣으세요. 끓기 시작하면 오 분간 더 끓여주세요. 냉동된 건더기를 해동 후 조리하면 더 맛있습니다. 푸짐한 내용물 확인하세요. 오늘도 맛있게 식사하시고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.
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